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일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한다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난관들을 말씀을 통하여서 이겨내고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누려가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삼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같이 되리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리라 하셨다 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찰 줄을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려 하리니 너는 다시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땅의 모든 주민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왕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으로 잔뜩 취하게 하고 또 그들로 피차 충돌하여 상하게 하되 부자 사이에도 그러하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끼지 아니하고 멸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상징적 행동을 통하여 심판을 전하라 하십니다. 썩은 베띠와 포도주로 가득 찬 가죽 부대는 교만과 술 취함으로 멸망받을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럼 썩은 베띠와 포도주로 가득 찬 가죽 부대가 주는 예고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하나님은 상징적 행동을 통하여 유다의 심판을 예고하십니다. 썩은 베띠와 포도주로 가득 찬 가죽 부대의 상징이죠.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베띠를 사서 허리에 띠고 그런 다음 그 띠를 유프라테스 강가의 바위 틈에 숨겨두라고 하셨습니다. 얼마 후 그 띠를 찾으러 갔을 때 그 띠는 이미 썩어버려 쓸 수가 없었죠. 이 썩은 베띠는 유다와 예루살렘이 너무 교만하여 하나님께서 그 교만을 썩게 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상징입니다. 즉 나라의 멸망이죠. 베띠는 허리에 매여 있을 때 제 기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허리에서 풀려져 물에 젖거나 땅에 방치되면 썩고 말죠. 성도는 주님의 허리에 단단히 붙들려 있을 때 빛나고 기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교만하면 주님의 허리에서 풀려져 버려지죠. 나는 어디에 머물고 있는가? 버려져 오염되고 썩고 있지 않은가? 돌아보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게 될 것을 예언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유다 백성은 당연히 가죽 부대는 포도주로 차야지 하고 비아냥거릴 거라고 하셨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는 것은 그들이 독주에 취하여 탐욕을 위해 서로 물고 뜯다가 망하는 상징적 예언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당연하지, 가죽 부대는 포도주로 차야지 하면서 자신들의 죄악을 인식하지 못하고 심판을 앞당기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왕을 비롯한 유다 전체가 죄악의 포도주에 취하여서 탐욕을 부리며 이웃의 삶을 황폐하고 상하게 함으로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십니다. 혹 우리 생활은 물질적으로 풍요롭지만 죄악에 취하여 탐욕을 부리며 이웃을 함부로 대하고 있지는 않은가. 심판이 닥치기 전 얼른 깨달아 죄악의 포도주를 쏟고 생수를 가죽부대에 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상징적 행동을 통하여 예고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 썩어 쓸 수 없게 된 베띠는 교만으로 쓰러질 것을, 포도주 가죽 부대는 인사불성이 되어 물고 뜯는 탐욕으로 멸망할 것을 예고하고 있지만 저희는 영적 감각이 사라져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느끼지 못합니다.
아버지, 완전히 멸망하기 전에 매를 크게 치셔서 다시 통곡이 돌아와 살게 하옵소서. 심한 매를 맞는 것이 완전히 멸해지는 것보다 낫사오니 제발 그리하옵소서. 부디 통곡이 돌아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